할렐루야.
음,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앞서 레위 사람이 자기 첩의 그 시체를 열두 토막을 내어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다 보냈었죠. 오늘은 그 이후에 어떻게 전개가 되었는지 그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리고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단은 북쪽이에요. 브엘세바는 남쪽이에요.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땅에 모든 지파의 백성들이 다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모였는데 거기 이 절에 보니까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다. 많은 사람이 모인 거죠. 왜 특별히 칼을 빼는 보병이 사십만 명이라 그랬으니까 칼을 뺀다라고 하는 것은 전쟁할 수 있는 사람, 무기를 든 사람이 사십만 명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결국은 모일 때에 무기까지도 들고 왔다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다. 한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수십만 명이 모였다라고 하는 것을 베냐민 사람들이 또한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해라 라고 하니까 그 레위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에, 첩과 함께 기브아의 유숙하러 갔는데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쌌고 나를 죽이려 했고 내 첩을 욕보였으며 결국 그를 죽게 했다. 그래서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서 쪼개고 이스라엘 온 지파에게 다 보낸 거다. 그러면서 육 절에 이런 얘기를 해요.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결국 이 레위 사람은 자기가 행한 그 악한 일은 에, 접어두고 그 기브아에서 베냐민 사람들이 행한 그 일을 들춰냄으로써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소위 말하면은 이 사람들을, 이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베냐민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내어놓음으로써 결국 이 문제가 한 개인의 문제에서 이제는 온 민족의 문제고 확산되는 그런 계기가 되어진 거죠. 그러면서 이 베냐민 사람을 고발하기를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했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사실은 보면은 이 레위 사람이 그 첩이 음행하고 남편을 버렸다라는 말씀이 앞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만약에 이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문제 제기한다 그러면은 사실은 먼저 자기 첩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러지를 않은 거예요. 오히려 그 첩은 다시금 에, 만나고자 갔던 것이고, 그리고 또한 그 첩을 데려오고자 갔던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이 레위 사람을 보면은 전혀 앞뒤가 안 맞는, 개인적인 일에 있어서는 그걸 덮고, 그 다음에 이 개인적인 사건, 이 개인적인 문제를 민족의 문제로 확산시켜서 이것을 많은 백성들 앞에 내어놓게 되어진 거죠. 그러면서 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내라. 지금 이 레위 사람은 이 사건, 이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내어놓고 너희들의 의견을 내라, 너희들의 방책을 내라 라고 하면서 의견을 구하고 있는 거죠. 어때요? 한편으로 보면은 참 바람직한 방법일 수 있겠죠. 그러나 엄밀하게 보면은 이 개인의 문제를 가지고 왜 민족의 문제까지 확산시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의견과 방책을 구하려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놓고서는 그들에게 의견과 방책을 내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물어야 돼요? 하나님께 물어야 되죠. 왜? 이 사람은 특별히 레위 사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모든 백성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가지 말자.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자. 이제 우리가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하자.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자 라고 한 거예요. 많은 백성들이 모여서 한 사람에 의해서 선동이 되어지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이 선동에 빠진 거죠. 결국은 이 사람들이 먼저 결론을 내기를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하자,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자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방법을 내는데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자. 그 백성을 위해서 양식을 준비하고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자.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합심을 했고 그 다음에 이 기브아를 치려고 모이, 모이게 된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지파들은 이제 온, 베냐민 온 지파 사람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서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떻게 될 거냐? 라고 묻게 되죠. 따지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라. 우리가 그들을 죽여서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해버리게 해라 라고 요구를 해요. 베냐민 사람들이 그러나 그 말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한 거예요. 드디어 전쟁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십오 절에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래요. 앞서서 이스라엘 자손 칼을 빼는 자가 사십만 명이라 그랬으니까 숫자로 보면은 이 비교가 안 되죠. 한 지파의 사람과 남은 열두 지파의 사람이 같이 연합을 해서 싸우는 그런 형상이 생겨버린 거죠.
특별히 십육 절에 보니까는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다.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 더 틀림없는 자들이다. 이 사람들 가운데에 칠백 명은 물매로 돌을 던지면 정확하게 맞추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다. 그러니까 베냐민 자손은 이와 같이 이만 육천 명이고 이스라엘 자손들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고 다 전사라고 했어요. 정말로 큰 싸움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로 올라갑니다. 하나님께 질문을 하죠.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울까요? 하나님이 말씀했어요. 유다가 먼저 가라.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기브아를 대하여서 진을 쳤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가서 베냐민과 싸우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이 다 죽었어요. 패배한 거죠. 자, 그리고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는 아니 분명히 하나님 앞에 물었고 하나님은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라고 해서 올라가서 싸웠는데 이만 이천 명이 죽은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용기를 내었고 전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으로 다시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 또 울며 하나님 앞에 여쭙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울까요? 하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올라가서 또 치래요. 그래서 올라가서 또 공격하고 쳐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생겼어요? 이십오 절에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 드렸으니 또 만 팔천 명이 또 죽은 거예요. 이 차 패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또 베델로 올라가서 다시금 또 하나님 앞에 울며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까지 드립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다시금 또 물어요. 이십팔 절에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올라가라는 거예요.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기브아 주변에 군사를 매복시켰고 그 다음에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갑니다. 결국 전쟁을 삼 일 동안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죠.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고 한쪽은 기브아에 들러가는 길인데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만 명가량을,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했다. 셋째 날에도 이 베냐민 사람들이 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은 삼십 명이 죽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베냐민 사람들이 야, 저들이 저거 또 죽으려고 또 왔는데 덤벼드네 하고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에, 이야기를 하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 성읍들에서 큰 길로 깨내자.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삼십만, 삼십 명이 죽고 그리고서는 이제 후퇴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에, 이 에, 베냐민 사람들을 그 성읍에서 끌어내려고 하는 작전이었던 거죠. 그래서 삼십 절에, 삼십삼 절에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났고 그 다음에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렀고 쳤고 싸움이 치열해졌어요. 베냐민 사람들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몰랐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셨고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다라고 했어요. 이번 세 번째 전쟁에서는 이스라엘이 승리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승리를 했는데 결국은 보니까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어요? 동족 이스라엘이 다 서로 죽이고 싸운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냈어요? 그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낸 이유는 그 땅을 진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삶을 살으라고 들여보낸 것 아니에요. 그러므로 싸워야 될 대상은 누구랑 싸워야 돼요? 그 가나안 땅의 원주민, 가나안 땅의 그 이방인들과 싸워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땅을 분배받았는데 그 땅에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땅에서 그 이방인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어요? 같은 동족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싸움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레위 사람이 첩을 두고 또한 그 첩은 음행하고 남편 버리고 떠났어요. 그 첩을 다시금 데려오는 과정에서 이 사건과 문제가 생긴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민족, 동족 간의 이 살상하는 이 전쟁이 생긴 이유는 레위 사람 한 사람 때문이었어요. 오늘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한 사람의 범죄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서로 망하게 하고 죽이게 하는 패망의 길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백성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서 싸울 때에 하나님께 물어요. 세 번을 묻는다고요. 근데 아니 왜 하나님 앞에 물었고 하나님이 유다가 먼저 가라고 해서 갔고 그 다음에 내 형제 베냐민과 싸워야 됩니까? 하니까는 싸우라고 해서 올라가서 치라고 해서 또 갔고 했는데 왜 패배했냐라는 거예요. 이유가 있죠? 그 이유가 뭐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물어 기도할 때에 기도의 순서가 바뀌었어요. 처음에 뭐라고 물어봤어요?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과 싸울까요? 십팔 절에 나오죠? 이때에 하나님 앞에 물은 것은 이미 싸우기를 작정을 하고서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이것만 물어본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질문할 때에 이십삼 절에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울까요? 하고 또 물어봐요. 이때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라고 하는 것을 묻지를 않았었어요. 이미 이들은 나가 싸우기를 작정을 했어요. 그리고서 작정은 그대로 두고서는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물은 거예요. 또 졌지요? 근데 세 번째 묻는 내용을 한번 보세요. 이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라고 물어봐요.
어때요? 지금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먼저 물어야 될 것은 세 번째를 먼저 물어야죠. 싸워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런데 먼저 하나님 앞에 물을 때에는 이미 싸우기를 작정을 해놓고 그리고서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라고 물어봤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이 부르짖는 기도, 이 사람들의 질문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인용을 한 거예요. 그리고서는 나가 싸우도록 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동족 간의 전쟁이 벌어졌고 이 동족 간의 전쟁을 통하여서 결국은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멸하게 하는, 서로를 죽이게 함으로써 멸하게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물을 때에 결론을 내가 먼저 내어놓고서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결론을 먼저 묻는 거죠. 어떻게 할까요? 이런 사건과 이런 문제가 생겼는데 도대체 왜 이런 문제가 생겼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물어야 되는데 그걸 묻지 아니하고 이미 싸우기를, 그리고 또한 원수 갚는 것을 이미 전제해 놓고서 그리고서는 누가 먼저 올라갈까요? 라고 거꾸로 하나님 앞에 물었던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이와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결론은 내가 다 내놓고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결론 내놓고서 내가 결론 낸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소위 말하면 도와달라고 하면서 방법을 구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싸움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먼저 레위 사람이 행한 죄악에 대한 회개를 하나님이 먼저 원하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 레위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하나님은 먼저 원하셨던 것이죠. 레위 사람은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은 제껴두고 자기의 감정대로 살고 자기의 욕심대로 살고 자기의 뜻을 위해서 삶을 살아갈 때에 바로 이것이 민족적인 전쟁에 가담하는 그런 사건으로 번져지게 되어진 것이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 한 사람 한 사람이 내 교회에 미치는 영향, 이것을 생각을 하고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아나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그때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먼저 묻고 행하는 우리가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